안녕하세요. 로또하는 똥돼지, 똥밭의 금돼지입니다. 반갑습니다. 천백육십 회 자료모음 일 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차도 흐름과 함께 꼼꼼히 잘 살펴보시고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다면 꼭 챙겨 가시고요. 후회 없는 선택과 함께 여러분들이 꼭 대박 주인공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공 다시 사 필터 십 종부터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지난해 공 다시 사 필터 십 종 영빈도 대상수 육 수였습니다. 그래서 제외보다는 필출 가능성에 살짝 무게를 두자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난해 육 수에서 일 수 출현하면서 삼 회 연속 출현 이어져 갔고요. 물론 공 다시 일 만족을 보인 그러한 회차였습니다. 그리고 십 빈도 대상수 사 수 계속해서 공 다시 일 진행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난 천백오십팔 회 아주 오랜만에 이렇게 오류가 발생하면서 이 수가 발생했고, 하지만 연속으로 오류가 발생할 가능성은 희박하다 그렇게 말씀을 드린 가운데 계속해서 공 다시 일 처리하시길 추천드렸는데요. 지난해 일 수 출현하면서 공 다시 일 만족을 보였었고, 그리고 일 빈도 대상수 구 수였습니다. 천백오십팔 회 제외되었기 때문에 연속 제외될 가능성보다는 필출 가능성에 무게를 두자 그렇게 설명드린 가운데 많게는 삼 수까지도 가능성 대비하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난해 차 뽀볼만 출연으로 이어졌습니다. 단독 뽀볼 출연으로 이어졌고요. 그리고 지난해 차 십 종 필터 전체적으로 일 수에서 최대 사 점 오 수까지 출현하면서 일반적으로 일 다시 사 만족을 보인 그런 회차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천백오십칠 회부터 계속해서 영출, 영출 없이 계속해서 필출로 이어지고 있음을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고, 이번 회차도 이왕이면 좀 강하게 십 종 필터 각각 일 다시 사 적용하시길 추천드리겠고요. 물론 안전하게 하실 분들은 제목 그대로 공 다시 사 적용하시면 되겠지만 이왕이면 좀 강하게 일 다시 사 적용해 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회차 영빈도 대상수 사 수입니다. 이번 회차 안전하게 공 다시 일 처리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난 회차보다 대상수 좀 줄어들었기 때문에 일 수 출현 가능성 무게를 두기보다는 일반적으로 공 다시 일 처리하시길 추천드리겠고요. 그리고 십 빈도 대상수는 없습니다. 십 빈도 대상수 없이 이번 회차 일 빈도 대상수 십삼 수, 이번 회차도 최대 삼 수까지 가능성 염두에 두고 제외될 가능성보다는 필출 가능성에 무게를 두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 다시 삼 필출로서 적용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계속해서 이번 회차 대상수 보면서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먼저 영빈도 대상수 사수 삼 번, 이십일 번, 삼십칠, 삼십팔 번 사수가 되겠습니다. 이번 회차 안전하게 공 다시 일 처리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그리고 일빈도 대상수 십삼 수 일 번, 십일 번, 십삼 번, 십사 번, 십칠 번, 십구 번, 이십삼 번, 이십팔 번, 삼십삼, 삼십오, 삼십육, 사십삼, 사십사 번이 되겠습니다. 이번 회차 역시 제외될 가능성보다는 최소한 일 수라도 출현하리라 강하게 내다보시고 많게는 삼 수까지 가능성 대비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일 다시 삼 필출로서 적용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그리고 십 종 필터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계속해서 영출 없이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회차도 강하게 일 다시 사 적용하시길 추천드리겠고, 안전하게 하실 분들은 제목 그대로 공 다시 사 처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꼼꼼히 잘 살펴보시고 필터로서 여러분들이 잘 적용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잘 나갔던 놈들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지난해 잘 나갔던 놈들 보너스 번호 칠 번과 함께 이십칠 번, 이십팔 번 전체 이 점 오 수 출연했습니다. 전체적으로 일 다시 삼 적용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지난 천백오십팔 회 출연한 이십칠, 이십칠 번과 삼십이 번을 배제한 나머지 번호에서 우선적으로 일 다시 이 적용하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난해 차 나머지 번호 중에 이십팔 번, 칠 번 뽀볼 출연으로 이어지면서 전체적으로는 이십칠 번까지 이 점 오 수 일 다시 삼 만족을 보인 그런 회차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이번에 차도 지난해 천백오십구 회 출연을 보인 칠 번, 그리고 이십칠 번, 이십팔 번을 배제한 나머지 번호 중에서 우선적으로 일 다시 이 적용하시길 추천드리겠고요. 지난해차 출연했던 번호 칠 번, 이십칠, 이십팔 번은 이월로서 여러분들 꼼꼼히 체크하시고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다면 함께 챙겨가시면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접근하실 때 지난해차 출연했던 번호 칠 번, 이십칠, 이십팔 번은 이월로서 여러분들이 달리 검토해 보시고 나머지 번호 중에서 우선적으로 일 다시 이 적용하시길 추천드리겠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는 지난해와 똑같이 일 다시 삼 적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필출로서 여러분들이 잘 적용하시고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다면 과감하게 고정수 사용도 고려하시고 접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열공하세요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지난해 열공하세요 누적 필터 삼 회째를 맞이하고 있는 누적 필터 두 개를 좀 더 관심을 두고 살펴보자 그렇게 말씀드린 가운데 한 개에서 구 번 출연으로 이어졌습니다. 물론 이 회째를 맞이한 필터에서 중복수로서 구 번 출연으로 이어졌고요. 그리고 신규 필터 필출로 이어지지 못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차도 누적 필터 출연하지 못했던 필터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관심을 두고 체크는 하셔야 될 부분이고, 이번 회차는 지난 회차 누적 필터, 이번 회차 사 회째를 맞이한 필터 조심스럽게 여러분들이 접근하시고 검토는 하셔야 될 부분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 사 회째를 맞이한 누적 필터와 삼 회째를 맞이한 필터 전체 세 개 필터 좀 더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체크할 필요가 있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이 회째를 맞이한 필터 역시 여러분들이 꼼꼼히 체크는 하셔야 될 부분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회차는 신규 필터가 발생하지 않은 가운데 전체 누적 필터 여섯 개 관심 있게 여러분들이 체크하시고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다면 꼭 챙겨 가셔야 되겠고요. 동시다발 출현 가능성 항시 대비하시고 체크하셔야 될 부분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특히 이 중에 사 회째를 맞이한 필터 좀 더 여러분들이 관심을 두고 살펴볼 필요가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분석과 충분히 비교해 보시고 여러분들 분석상에 강하게 나타나는 번호가 있다면 꼭 챙겨 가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누적 필터 여섯 개 중복수 관련해서 중복수 우선적으로 여러분들 체크해 보시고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다면 꼭 챙겨 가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소신껏 잘 살펴보시고 필터로서 여러분들이 잘 적용하시고요. 때로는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을 때 과감하게 고정수 사용도 고려하시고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관찰요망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지난해 관찰요망 간단한 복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차 추첨순 일 구가 오 번일 때였습니다. 추첨순 일 구가 오 번일 때 이 회 이 회차를 발췌한 가운데 여러분들이 확인하셨듯이 기본 일 수부터 많게는 이 수까지 이월이 진행되면서 수직 이월 백 퍼센트 진행을 하고 있었고, 그래서 이 흐름이 지속된다면 천오십사 회에서 이월이 발생하리라 그렇게 예상을 한 가운데 지난해 차 이십팔 번 이월로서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수직 이월 백 퍼센트 진행을 하게 되었고, 여러분들은 잘 선택하시고 잘 골라 가셨을 거라 그렇게 믿고 싶고요.
그리고 지난해차 수평 이월 역시 백 퍼센트 흐름은 아니지만 함께 이월 대비하고 살펴보자 그렇게 말씀을 드린 가운데 지난해차 칠 번 보너스 번호와 이십팔 번 출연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지난해 차는 수직 이월, 수평 이월 각각 출연으로 이어졌고요. 여러분들은 잘 선택하시고 잘 활용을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차 여러분들이 살펴볼 관찰요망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차는 추첨순 일 구가 육 번일 때입니다. 추첨순 일 구가 육 번일 때 백이십팔 회 이후의 차를 발췌한 가운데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수직 이월 백 퍼센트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기본 일 수에서 많게는 삼 수까지 이월이 진행되면서 백 퍼센트 진행을 하고 있고, 그래서 이 흐름이 계속 지속이 된다면 이번 회차 천백이십사 회에서 기본 일 수부터 많게는 삼 수까지 가능성 대비하시고 살펴볼 필요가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천백이십사 회 대상수가 삼 번, 팔 번, 십칠 번, 삼십 번, 삼십삼 번, 삼십사 번, 이십팔 번이 되겠고요. 여러분들 분석과 충분히 비교하시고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다면 최소 일 수에서 많게는 삼 수까지 필출 가능성 충분히 대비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그리고 이번 회차 수평 이월 역시 백 퍼센트 흐름은 아닙니다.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여러분들이 보시는 바와 같이 딱 한 번, 딱 한 번 수평 이월이 진행되지 않았을 뿐 나머지 회차에서는 기본적으로 일 수에서 많게는 삼 수까지 수평 이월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차도 수평 이월 함께 여러분들이 대비하시고 살펴볼 필요가 있어 보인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꼼꼼히 잘 체크하시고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다면 꼭 챙겨 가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차도 수직 이월, 수평 이월 각각 필출 가능성 충분히 대비하시고 여러분들 마음에 드는 번호 꼭 챙겨 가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관찰요망 전체 누적 복귀표를 보면서 그 흐름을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지난해 차 이십칠 번, 이십팔 번 이수 출연하면서 연속 출연 이어져 갔습니다. 이전에 천백오십육 회와 천백오십칠 회 연속 제외가 진행된 가운데 필출로 이어졌고, 그렇기 때문에 지난해 차 연속 출연 기대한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 이십칠, 이십팔 번 연속 출연 이어져 갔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전 흐름 잠시 여러분들이 보시게 되면 이렇게 육 회 연속, 삼 회 연속, 그리고 장기간 이렇게 출연으로 이어졌음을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연속 출연을 보인 상태 계속해서 필출 가능성 무게를 두고 검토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최근 사십 회 동안 흐름을 보시게 되면 대부분 일 수에서 이 수 출연으로 이어지고 있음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물론 이전 흐름에서는 삼 수, 사 수까지 출연한 이력도 있습니다만 최근 흐름상 우선적으로 일 다시 이 필출로서 적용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그리고 나서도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다면 삼 수, 사 수까지 개수 상관없이 모두 챙겨 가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필출로서 여러분들이 적용하시고 마음에 드는 번호 꼭 챙겨 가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선택은 자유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지난해 선택은 자유 대상수 구수였습니다. 대상수 구수로서 기본적으로 일 다시 삼 적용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 여러분들 분석상에 강하게 나타나는 번호가 많다면 좀 더 강하게 이 다시 삼도 고려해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난해 이십팔 번 출연하면서 기본적으로 일 다시 삼 만족을 보인 그런 회차였습니다. 그리고 이번 회차 대상수 여러분들이 보시는 바와 같이 대상수 칠 수밖에 되지 않습니다. 대상수 칠 수로서 최근 꾸준하게 출연 이어져 가고 있고, 다시금 조심스럽게 이 수 이상 출연 가능성도 한 번쯤은 여러분들이 체크는 해볼 필요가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조심스레 이 수 이상 격주로서 이 수 이상 출연 가능성 여러분들이 충분히 검토해 보시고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다면 꼭 챙겨 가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고요. 우선 이번 회차도 기본적으로는 일 다시 삼 필출로 여러분들이 접근하시되 여러분들 분석상에 강하게 나타나는 번호가 많이 포함되어 있다면 좀 더 강하게 이 다시 삼 고려하시고 접근해 볼 필요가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적으로 제외될 가능성보다는 필출 가능성에 무게를 두시고 접근하셨으면 좋겠고, 때로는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을 때는 과감하게 고정수 사용도 고려하시고 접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 분석과 여러분들 생각이 우선이 되어야 된다는 것 잊지 마시고, 항시 여러분들 분석상에 강하게 나타나는 번호가 있다면 꼭 챙겨 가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소신껏 잘 살펴보시고 필출 필터로서 여러분들이 잘 활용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가까이 하기엔 너무 먼 당신입니다.
지난해 가까이 하기엔 너무 먼 당신 전체적으로 사 회 연속 제외가 진행된 상태였고, 그래서 지난해 차 사 회 연속 제외가 실질적인 맥심이다, 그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지난해 차 일곱 번 발생한 가운데 여덟 번째 사 회 연속 제외가 진행된 상태에서 필출로 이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물론 이렇게 보너스 번호지만 사 회 연속 제외 뒤에 또다시 제외가 되지 않고 출연으로 이어졌다는 데 의미를 두고 싶고요. 아무튼 지난해 차도 이렇게 출연하면서 사 회 연속 제외 뒤에 필출, 즉 실질적인 맥심이었다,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차도 계속해서 일 회전 기준 전회차 당번으로서 삼십팔 번, 삼십구 번 공 다시 일 처리하시고요. 그리고 이 회전 기준 진 이 회전 당번으로서 이십오 번, 이십 번 공 다시 일 처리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물론 전체 대상수 사 수 역시 공 다시 일 처리하되 조심스럽게 연속 출현 가능성 살짝 대비하고 접근해 볼 필요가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일 회전 공 다시 일, 이 회전 공 다시 일, 그리고 전체적으로 공 다시 일 처리하시면서 전체적으로는 일 수 정도는 여러분들이 챙겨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분석상에 강하게 나타나는 번호가 있다면 일 수 정도 챙겨보셨으면 좋겠고, 여러분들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을 때 과감하게 고정수 사용도 고려하시고 체크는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소신껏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시고 필터로서 여러분들이 잘 적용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A, B, C, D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지난해 A, B, C, D, B 부분에서 삼 번, 이십팔 번 출연, 그리고 D 부분에서 구 번, 이십팔 번 출연하면서 지난해 차 A, B, C, D 각각 공 다시 이 필터 범위 만족을 보였고요. 그리고 A, B 묶음 일 다시 삼 역시 이수 출연으로서 만족을 했고, 그리고 C, D 묶음 역시 일 다시 삼 이수 출연하면서 일 다시 삼 필터 범위 만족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도 이 다시 사 지난해 차 삼 수 출연하면서 이 다시 사 필터 범위 만족을 보이면서 지난해 차 퍼펙트하게 모든 필터 범위 만족을 보인 그런 회차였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차도 기본적으로 A, B, C, D 각각 공 다시 이 필터로서 여러분들이 꼭 활용하시고 적용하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A, B 묶음 일 다시 삼 필출로서 여러분들이 적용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에이비 묶음이 필출이기 때문에 A든 B든 최소한 한 곳 이상은 필출로 이어진다고 보시고 A와 B 중에 마음에 드는 곳에서 과감하게 고정수 사용도 고려하시고 접근할 필요가 있겠고, 물론 이렇게 모두 출연으로 이어질 가능성도 배제하지는 못하기 때문에 마음에 드는 곳이 있다면 각각 여러분들이 고정수 선택하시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씨디 묶음 역시 일 다시 삼 필출이기 때문에 C든 D든 최소한 한 곳 이상은 필출로 이어진다고 보시고 두 곳 중 마음에 드는 곳에서 과감하게 고정수 선택도 고려하시고 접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도 이 다시 사 필출 필터로서 꼭 적용하고 활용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특히 지난 회차 출연했던 B 부분과 D 부분 연속 출연 가능성 살짝 대비하시면서 조심스레 여러분들이 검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회차도 각종 필터 여러분들이 꼭 처리하시면서 마음에 드는 곳 번호가 있다면 꼭 챙겨 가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당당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당당하게 똥밭의 부분 출연하지 못했고요. 금돼지 부분에서 삼 번 당번 출연으로 이어졌습니다. 지난해차 똥밭의 부분 연속 제외 뒤에 출연 가능성 좀 더 무게감 있게 접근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렸지만 출연으로 이어지지 못하면서 삼 연속 제외가 진행이 되고 말았고, 반면에 이렇게 금돼지 부분에서 삼 번 출연으로 이어졌습니다. 여러분들은 필출 필터로서 잘 적용하시고 그리고 또 잘 선택하셨을 거라 그렇게 믿고 싶고요. 이번 회차 조심스레 연속 출연 가능성 살짝 대비하시고 접근해 볼 필요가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특히 지난 회차 똥밭의 부분 연속 제외 뒤에 필출로 이어지지 못한 상태지만 이번 회차 한 번 더 출연 가능성 여러분들이 조심스럽게 접근해 볼 필요가 있어 보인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똥밭의 부분 오 번, 십이 번, 이십육 번에 대해서 기본적인 체크는 꼭 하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이번 회차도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 중복수 없이 대상수 육 수입니다. 기본적으로 일 다시 이 연속 출연 가능성 대비하시면서 필출로서 적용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꼼꼼히 잘 살펴보시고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다면 꼭 챙겨 가시고요. 때로는 과감하게 고정수 사용도 고려하시고 접근해 볼 필요가 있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소신껏 잘 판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선택은 여러분들의 몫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지난해 선택은 여러분들의 몫 네 번째 필터에서 칠 번 보너스 번호, 그리고 다섯 번째 필터에서 이십팔 번 출연으로 이어졌을 뿐 지난해 차 역시 중복수 출연하지 못하면서 사 회 연속 중복수 출연을 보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해 차 세 번째 필터 사 회 연속 제외된 시점이기 때문에 필출 가능성에 무게를 두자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필출로 이어지지 못하면서 오 회 연속 제외가 진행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번 회차 역시 세 번째 필터 항시 출연 대비하시면서 꼭 체크하셔야 될 그러한 부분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 필터에 해당되는 사 번, 삼십 번, 삼십삼, 삼십육 번에 대해서는 기본적인 체크는 꼭 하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회차 중복수부터 살펴보게 되면 이번 회차 중복수 사 번, 사 번, 그리고 십구 번, 십구 번 이렇게 이수가 되겠습니다. 비록 대상수 이수지만 사 회 연속 제외가 진행되고 있는 만큼 조심스레 출연 대비하시면서 꼭 체크하시고 살펴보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회차 각각 흐름 여러분들이 보실 때 우선적으로 살펴볼 부분이 두 번째 필터, 두 번째 필터 최근 일, 이 회 제외되면 필출로 이어지고 있는 그런 양상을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연속 제외가 진행된 만큼 출연 가능성 조심스레 여러분들이 검토하시고 살펴볼 필요가 있겠고, 그리고 어, 다섯 번째 필터 역시 연속 출연 가능성 살짝 대비는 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네 번째 필터 역시 연속 출연 조심스레 여러분들이 접근할 필요가 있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필터 역시 일, 이 회 제외되면 필출로 이어지는 흐름이 강한 만큼 제외된 상태에서 필출 가능성 여러분들이 충분히 대비는 하셔야 될 것 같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섯, 세 번째 필터 역시 지금 계속해서 필출 가능성 여러분들이 충분히 검토하시고 살펴보셔야 될 부분이기 때문에 이번 회차는 여러분들이 보셨던 바와 같이 모든 필터가 출현 가능성 충분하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그래서 동시다발 출현 가능성도 충분히 대비하시고 고려해 볼 필요가 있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각각 독립된 흐름인 만큼 여러분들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다면 꼭 챙겨 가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 다시 사 지금 현재 천백오십팔 회와 천백오십구 회 연속 오류가 발생한 가운데 이번 회차 이 다시 사 충분히 만족하리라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각각 출연도 대비하시되 우선적으로는 세 번째 필터에 좀 더 관심은 두고 살펴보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 다시 사 필출로서 꼭 적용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중복수 관련해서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지난해 차 중복수 출연하지 못하면서 사 회 연속 제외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평균적으로는 여러분들이 보시는 바와 같이 일 회나 이 회 제외되면 필출로 이어지는 것이 평균적인 흐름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물론 최근 이렇게 육 회 연속 제외가 되다가 출연을 보이기도 했지만 현재 사 회 연속 제외된 시점에서 비록 대상수는 이 수밖에는 되지 않지만 조심스럽게 접근하시고 여러분들 분석상에 강하게 나타난다면 때로는 과감하게 고정수 사용도 고려하시고 살펴볼 필요가 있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조심스레 여러분들 꼭 체크하시고 살펴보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지난 추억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지난해 지난 추억 삼십팔 번, 삼십구 번 출연하면서 연속 출연 이어져 갔습니다. 지난해 차 연속 출연 가능성에 무게를 두면서 일 다시 이 우선적으로 적용하자 그렇게 설명을 드렸고, 이렇게 이 수까지 출연을 보이면서 연속 출연 이어졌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회차 계속해서 삼 연속 출연 가능성 살짝 관심을 두고 접근해 볼 필요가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조심스럽게 삼 연속 출연 대비하시면서 최근 사십 회 동안 흐름을 보시게 되면 삼 수 출연 딱 한 번밖에 발생하지 않았고 대부분 일 수 아니면 이 수 출연을 보이면서 이어지고 있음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번에 차도 지난해 차 이어서 기본적으로 일 다시 이 우선적으로 적용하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고, 물론 여러분들이 보실 때 삼 수, 사 수까지도 괜찮은 번호가 있다면 개수 상관없이 챙겨 가셔야 되겠지만 우선적으로 제외될 가능성보다는 필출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일 다시 이 먼저 적용하시고 살펴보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소신껏 잘 살펴보시고 필출 필터로서 여러분들이 잘 활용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천백육십 회 자료모음 일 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멤버십 함께 하시고 네이버 카페에 올려드리는 다양한 자료도 만나보시고요. 대박으로 한 걸음 더 다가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맹신 쪽박, 소신 대박 잊지 마시고 소신껏 흔들림 없이 후회 없는 선택하시고 꼭 대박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만나 뵙길 약속드리겠습니다.